긴급 속보, 삼십오조 원치 계약, 뜻밖의 석유부국 한국과 동맹 체결, KF-21 전투기 백이십 대 수출, 인도네시아 뒤집혔다, 부러워 미치는 중국. KF-21 본격 양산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사업비만 팔조 원 넘는 과업이 마침내 수확기에 들어선다. 고생 끝에 낙이 있다더니 도전을 거듭하고 맞이하는 달콤한 순간이다. 이런 이야기를 제작사인 케이에이아이, 한국항공우주산업 관계자와 나눴더니 기념비적인 해이긴 한데 요새는 위축되는 때가 더 많다 며 여러 루머나 추측이 겹쳐 혼란스럽다는 답이 돌아왔다. 양산계약 체결에 대한 안도감 대신 오히려 신경이 바짝 서 있는 모습이었다. 이 말마따나 케이에이아이는 최근 흉흉한 소식에 시달리고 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사장 교체설이다. 강구영 사장의 임기는 내년 구월까지다. 다만 최근 증권가 등에서는 수출 부진 등의 문제가 거론되며 교체설이 떠돌고 있어 케이에이아이는 법적 대응도 진행 중이다. 주가 얘기도 계속 나오고 있다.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케이에이아이의 주가 상승률은 삼 퍼센트 수준이다. 이 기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백이십삼 퍼센트, 엘아이지 넥스원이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것을 고려하면 케이에이아이의 주가는 이곳 괜찮은 것일까? 문제 있는 것 아닐까라는 의심이 꼬리를 무는 상황이다. 나름 일리 있게 볼 수도 있는 시각이지만 국내 유일 항공기 체계업체라는 케이에이아이의 특수성을 생각해보면 이게 꼭 맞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특히 단기적인 수출 실적이나 시장 반응만으로 평가하는 것이 적절한지 한번 따져볼 필요도 있다. 올해 신규 수주 자체는 이미 연간 목표의 절반을 넘었고 무엇보다 이제 막 양산 계약을 체결한 KF-21이 유럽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 더욱 그렇다. 나아가 강 사장은 항공기 수출을 넘어 미래 비행체, 위성 분야에서도 수익화를 추진하고 있다. 게다가 케이에이아이의 상장 주식 수 구천칠백사십칠만 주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천육십삼만 주, 엘아이지 넥스원 이천이백만 주 보다 이에서 네 배 이상 많다. 항공기 수출 자체가 난이도가 높은 분야인데다가 주식수도 더 많아 성과가 남들보다 주가에 쉽게 반영되지 않는 구조에 놓여 있다. 케이에이아이는 다음 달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아 행사를 어떤 방식으로 열어야 할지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진다.
케이에이아이 관계자는 내부적으로 여러 가능성을 들여다보고 있지만 안팎의 시선이 좋지만은 않은 상황이라 어떻게 결정될지 모르겠다 고 전했다. 케이에이아이는 에프에이 오십 수출로 확실한 성과를 봤다. 이젠 KF-21 본격 양산, 회전익 수출, 기체 부품 공급, 미래 사업 등으로 도약할 차례다. 남들이 뭐라든 더 잘하겠다는 마음으로 심지를 굳건히 할 수만 있다면 그것은 다가올 새 이십오 주년을 빛낼 계기가 될 수 있다. 이. 북한 미사일 더 빨리 요격, 한국형 사드 넘어서는 무기 만든다. 박수찬 해군. 북한 미사일 공격을 저지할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가 한층 두터워지고 있다. 지난 오월 북한 미사일을 높은 고도에서 요격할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개발을 완료한 국방과학연구소는 새로운 방공무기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 엘샘보다 방어 범위가 세 배에 달하고 요격 고도가 더 높은 엘샘 이 고고도 요격 유도탄 개발에 나선 것이다. 이를 위해 에드는 지난달 삼십 일 고고도 요격 유도탄 체계 개발 시제 제작업체 선정을 위한 제안서 공모에 들어갔다. 이르면 연말쯤 시제업체를 선정 계약하고 이천이십팔 년 시월까지 시제품을 제작할 예정이다. 지난해 사월 방위산업추진위원회에서 엘샘 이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이 의결된 이후 일 년 사 개월 만에 본격적인 움직임이 드러난 셈이다. 이천이십 년대 말에 등장할 고고도 요격 유도탄은 엘샘 이 사업 추진 기본 전략이 처음 의결됐을 때는 고고도 요격 유도탄과 더불어 북한 극초음속 활공체를 종말 단계보다 앞선 활공 단계에서 격추하는 활공 단계 요격 유도탄 개발이 포함됐다. 활공 단계 요격 유도탄은 변칙적으로 움직이는 극초음속 활공체의 비행 궤적에 대응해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 하지만 국내에선 궤적이나 비행시험 관련 데이터가 부족하고 기술적 난도도 높다. 이에 따라 고고도 요격 유도탄 연구개발이 먼저 이뤄지는 모양새다. 올해 예산안에 이억 오천만 원이 배정됐고 에드도 지난달 삼십 일 시제업체 선정을 위한 제안서 공모를 시작했다. 제안서 공모문에 따르면 에드가 주관하는 이번 연구개발 사업은 기존 엘샘 탄도미사일 요격탄보다 요격고도가 높아진 고고도 요격 유도탄 신규 개발, 기존 엘샘과의 체계 통합, 발사대 추가가 핵심이다. 시제업체 계약 기간은 내년 일월부터 이천이십팔 년 시월까지다. 이천이십팔 년 말에는 고고도 요격 유도탄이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는 의미다.
평가와 전투용 적합 판정 등을 감안할 때 이르면 이천이십구 년쯤엔 개발이 완료될 수도 있다. 시제업체 공모 품목은 열아홉 개. 체계종합과 더불어 요격능력 검증에 쓰일 표적탄 제작, 작전 교전 통제소와 다기능 레이더, 신관, 적외선 영상 탐색기, 데이터링크 등이 포함됐다. 발사대도 포함됐다. 엘샘은 한 개 포대에 다기능 레이더 일 대, 교전통제소 일 대, 작전통제소 일 대, 대항공기 유도탄 발사대 이 대, 대탄도탄 유도탄 발사대 이 대가 있다. 엘샘 이 고고도 요격 유도탄은 별도의 발사 차량에서 쏘아올려진다. 활공 단계 요격 유도탄까지 포함하면 발사 차량 이 대가 엘샘 포대에 추가되는 모양새다. 고고도 요격 유도탄 개발에서 중요한 부분은 작동시간과 탐지 능력 등이다. 엘샘은 고도 사십에서 육십 킬로미터에서 탄도미사일을 요격한다. 이 단 분리 후 직격 비행체가 추력기를 이용해 궤적과 자세를 제어하면서 미사일 요격 지점으로 날아가는 방식이다. 엘샘 이 고고도 요격 유도탄은 육십에서 백 킬로미터 상공에서 미사일을 격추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엘샘보다 높은 곳까지 상승하므로 작동시간도 더 길어질 수밖에 없다. 유도탄 작동시간을 늘리는 가장 쉬운 방법은 연료 탑재량을 늘리는 것이다. 하지만 연료 탑재량이 증가하면 유도탄 크기와 무게에 영향을 미친다. 이는 발사대와 발사차량 제작 등에도 변수가 될 수 있다. 다른 방법은 엘샘 일, 이 단을 활용해 기술적 리스크를 줄이고 직격 비행체의 가동 시간은 늘리는 것이다. 직격 비행체에 기존보다 연비가 더 높은 연료를 사용하거나 추진체계의 소화 재점화 기능을 적용한다면 연료 소비량을 통제하면서도 가동 시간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된다. 지난해 구월 이십육일 서울 중구 세종대로에서 열린 건군 칠십오 주년 국군의 날 기념시가 행진에서 엘샘 발사 차량이 기동하고 있다. 날아오는 미사일을 정확히 요격하려면 비행 최종 단계에서 표적을 정밀하게 포착하는 기술도 중요하다. 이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적외선 영상 탐색기다. 항공기나 미사일이 초음속으로 비행하면 공기 마찰로 인한 열이 발생한다. 이때 장파장 대역의 적외선이 가장 많이 방출된다. 이 같은 특성을 활용해서 탐색기를 만들면 미사일을 조기에 탐지할 수 있다. 탐색기는 요격탄 앞부분에 장착된다는 점에서 높은 수준의 내열 성능과 소형화 경량화 기술이 적용되어야 한다. 기술적 난도가 높은 셈이다. 다만 애들을 중심으로 핵심 기술 확보를 꾸준히 추진하므로 개발 자체는 가능할 것으로 전망된다.
더 촘촘해지는 방공망 효과 높이려면 엘샘 이 고고도 요격 유도탄이 등장하는 이천이십 년대 말부터는 케이에이엠디가 한층 조밀해지고 다양해질 전망이다. 케이에이엠디는 저고도 방어를 맡는 국산 중거리 지대공유도무기 이와 패트리엇이 고도 십오에서 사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북한 미사일을 저지한다. 현재 개발 중인 엠샘 삼가 더해지면 북한의 대구 경방 사포와 탄도미사일 등을 더욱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다. 고도 사십에서 육십 킬로미터에선 엘샘 이 북한 미사일을 요격하고 고도 칠십에서 백 킬로미터에선 엘샘 이가 격추를 시도한다. 이에서 삼 회에 걸친 미사일 요격 기회가 생기는 셈이다. 한반도를 사정권에 넣는 북한 단거리 탄도미사일은 대부분 고도 구십 킬로미터 이하로 비행이 가능하다. 케이엔이십삼은 풀업 기동, 발사체가 비행 후반에 고도를 재상승시켜 궤도를 변경하고 사거리를 연장하는 것을 통해 케이에이엠디 위 요격 범위를 축소하고 요격률을 저하시킬 수 있다. 엘샘 이 위 고고도 요격 유도탄과 활공단계 요격 유도탄이 배치되면 엘샘보다 요격 범위가 더 넓고 고도도 높아진다. 지상에 있는 군인과 민간인, 각종 시설이 북한 미사일 공격을 받을 위험을 더욱 낮추는 효과가 있다. 하지만 엘샘 성능을 높이는 것만으로는 케이에이엠디의 위력을 높이는 데 한계가 있다. 우선 케이에이엠디와 다른 체계와의 연계를 강화해야 한다. 공중에서의 위협은 육공군 방공망, 장사정포 요격체계, 북한 핵미사일과 장사정포를 타격하는 킬 체인 등과 관계가 있다.